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컴퓨터 본체 윈도우 11 정품의 i5, 16GB, 512GB 구성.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 사무용, 가정용으로 완벽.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삼성 컴퓨터 본체로 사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HDMI 지원과 윈도우 11 프로 탑재로 부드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i5 프로세서, 8GB 메모리, 240GB SSD, GT710 그래픽카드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정품 윈도우 11 컴퓨터 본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세대 i7, i5, i3 프로세서와 넉넉한 512GB SSD, 32GB 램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무용, 주식용으로 적합하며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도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정품 윈도우 11 컴퓨터 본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세대 i7, i5, i3 프로세서, 넉넉한 16GB 메모리와 512GB 저장 공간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무, 주식, 영상 시청 등 어떤 용도로도 훌륭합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삼성 컴퓨터 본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i5 프로세서와 8GB 메모리, 240GB SSD의 쾌적한 성능을 경험하세요. HDMI 지원의 윈도우 11 프로.